시청자 여러분의 이야기와 알짜 정보를 콕 집어 뉴스로 읽어드리는 김선욱 기자입니다. 오랜만에 단비가 내려 대지도 촉촉해지고 무엇보다 산불 예방에도 큰 효과가 있어서 여간 반가운 게 아닙니다. 오늘 또 여러분에게 단비와 같은 소식 전해드립니다. 뉴스클리핑 시작합니다. 요즘 천안천과 원성천에 가면 예쁜 아기들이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아장아장 산책을 즐기는 모습 많이 볼 수 있는데요. 사진도 찍고 맛있는 간식도 먹는 모습을 보면 저도 모르게 마음이 흐뭇해진답니다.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엄마 아빠들 육아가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도 해본답니다. 이런 청년 엄마 아빠들의 마음을 담아 준비했으니 두 눈 크게 뜨시고 집중해 주세요. 천안시가 천안청년센터 불당 이음에서 우리 아이 기질육아법 강의를 시작하네요. 이번 강의는 삼월부터 이미 시작을 했고요. 시월까지 매월 셋째 주 토요일에 주제별 새로운 강의를 진행합니다. 먼저 오는 십오일 인간 색채, 즉 휴먼 컬러를 활용한 자녀의 기질에 맞는 육아법에 대한 강의를 진행할 예정이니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사 세 이상 자녀를 둔 십팔에서 삼십구 세 청년 부모가 대상이니까 이번 기회에 강의 참여 신청도 하시고 우리 아이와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참여 대상자는 청년 부모 서른 명이며 오는 십이일까지 천안 청년 이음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공사일 오이일 오오공오, 오이일 오오공오 아셨죠? 우리 아이 건강하고 예쁘게 키우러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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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봄이 되면서 건강관리에 다시 한번 신경 많이 쓰이시죠? 저도 옷을 좀 가볍게 입다 보니 숨어있는 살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. 음, 요즘 그래서 저도 운동을 조금씩 하는데요. 이럴 때 좀 더 체계적으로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답니다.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 귀 쫑긋 아시죠? 천안시 보건소가 십사일까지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 대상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은 모바일 앱과 연동되는 스마트워치를 활용해 일 대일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랍니다. 무려 육 개월 동안 건강상담, 영양, 운동 등 영역별 전문가에게 건강관리를 받을 수 있으니까 어때요? 미래의 건강한 내 모습이 눈에 선하지 않나요?
사업 대상자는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 만 십구 세 이상 육십사 세 미만 천안시 거주자 이백 명이니까 바로 한번 신청해 보세요. 음, 건강 위험 요인 한 개 이상이 정상 범위를 벗어나는 분은 우선순위 대상자니까 용기를 내보세요. 영역별 전문가들이 수집한 건강 상태를 분석하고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에 대한 정보도 함께 제공받을 수 있다니 정말 정말 꼭 필요한 정보 아닌가요? 사업 신청은 공사일 오이일 오구사공, 오이일 오구사공 또는 큐알코드 네이버 폼으로 하시면 됩니다. 나의 건강은 내가 챙기러 가자! 오늘 소식은 역시 피가 되고 건강해지는 알짜 소식이어서 제 마음이 흐뭇합니다. 앞에서 전체적인 영양관리를 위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정말 정말 비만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준비를 했으니 집중 아셨죠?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다이어트는 천안시 동남구 보건소가 지역사회의 비만을 낮추기 위해 강한 의지로 추진하는 사업인 것 아시죠? 오는 십사 일까지 체질량 지수 이십오 이상 만 이십에서 오십 세의 천안시민 스무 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. 참여하실 분은 보건소에 방문하시면 나에게 딱 맞는 처방과 함께 자세한 설명도 안내해 드린답니다. 오는 십칠 일부터 칠월 삼십일 일까지 신체 활동 등과 영양 상담 등을 주 사 회 운영할 계획이니까 잊지 마세요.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는지도 함께 알려드릴게요. 우리 모두 다 함께 다이어트 프로그램은 맨몸으로 할 수 있는 부위별 근육 운동과 전신 유산소 운동이랍니다. 또 주 일 회 영양교육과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주회 식사일지 작성을 토대로 식단 상담, 영양을 위한 건강 요리 체험을 병행한답니다. 어때요? 한번 도전해 보시지 않겠어요? 더 궁금한 사안은 오이일 오공사구, 오이일 오공사구로 아셨죠? 지금 바로 똑똑똑. 오늘 전해드린 소식 어떠셨나요? 시청자 여러분의 육아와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다음 시간에도 우리 모두의 행복 도우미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